데이터가 아니고 그 3G 데이터가 끊어지면서 방송이 일시적으로 종료가 됐습니다. 여러분, 지금 부산역 방향으로 광안리 광안대교 쪽으로 저희가 지금 진행하는데 멋진 광안리 바다가 보이면 여러분께 광안리 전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않았습니다. 왜냐? 터널을 계속 지나다 보니까 방송이 데이터가 중간에 끊어졌습니다. 실시간 라이브로 전화가 왔습니다.
여보세요?
화면이 보이네요. 아, 좀 전에 데이터가 끊어졌습니다.
네?
약 500m 앞
이 바다를 보여드릴 수 있습니다.
지역이 어디세요? 예?
왼쪽 커브에 주의하세요.
아마 다음 주 정도에 배송이 될 거예요. 미리 하루 전에 전화 드릴 거고요. 예. 한 열흘 정도 소요된다고 보시면 돼요. 예, 정송은 좀 그렇습니다.
청송.
예. 미리 하루 전에 전화 드릴 겁니다. 지원 오시면은, 이제 우리 간다고 하루 전에 얘기할 때 지원 오시면 돼요.
아, 이제 바닷가, 부산의 바다를 여러분께 보여드리는 그런 시간이 왔습니다. 부산의 광안대교, 부산의 바닷가를,
예, 알겠습니다.
주의하세요.
부산의 물류창고 바다를 제가 보여드리는 영광의 시간이 다 오겠습니다. 저 앞에 부산 물류 컨테이너 기지가 있는 부산 물류 컨테이너 바닷가가 보이고 있습니다.
카메라 주행 구간입니다.
여러분, 저쪽 광안대교를 거꾸로 영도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방송 상태가 원하지 않으나 아, 어쨌든 대단하지 않습니까? 야, 다시 바닷가 쪽으로 가면 부산의 저 빌딩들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게 부산도 빌딩의 도시입니다. 산에 우리 재민이 부산 안 와봤으니까 내가 보여주는 거야. 재민이 부산을 구경해라. 아, 우리 부산 영도 오여사님이 보면 아, 여기 우리 동네야 할 수 있는 바로 부산 영도 그쪽으로 지나가고 있습니다.
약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왼쪽으로는 부산의 컨테이너 항구 쪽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습니다.
역주행 진입입니다. 약 500m 앞 시속 50km 구간입니다.
부산을 구경하십시오, 여러분. 오늘 부산의 날씨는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부산 영도, 아, 우리 부산하고 우리 저쪽 대구 쪽, 상주 쪽으로 빨리 또 움직여야 됩니다.
약 500m 앞 시속 60km 구간입니다.
아, 제가 지방에 오면 바쁩니다. 오늘 제가 빨리 올라가야지만이 오늘 저녁에 또 라이브를 킬 수 있지 않겠습니까? 바쁜 바쁜 시간을 보내면서 오늘 라이브를 10시에 걸 수 있도록 열심히 열심히 회 못 먹습니다.
잠시 50km 구간입니다. 현대 다발 구간입니다.
회 먹을 시간 없습니다.
자갈치 시장 가서 달리는 겁니다. 먹고 살려면 달려야 됩니다. 왼쪽이 부산 해양터미널입니다.
약 700m
이쪽 부산 해양터미널.
국제 여객 터미널입니다.
아, 국제터미널.
차로를
앞쪽에 무슨 건물인지 모르지만 엄청나게 짓고, 우측에는 컨테이너를 이렇게 부산의 상징처럼 컨테이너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는 게 아마 부산역인가 이게?
약 300m 시속
부산역입니다.
아, 정면에 보이는 이 큰 빌딩이 여러분 부산의 상징 부산역입니다.
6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시속 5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부산역입니다. 우리 튜브 입장이었습니다. 오늘 여기는 부산입니다. 부산역을 제가 실시간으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로 여기가 부산역이 되겠습니다.
시속 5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여러분, 아, 대단합니다.
시속 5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아, 제가 지금 부산에 와서 여러분께 라이브로 부산의 맑은 하늘을 보여드렸습니다. 오늘 수도권은 비가 와서 아주 꿀꿀하고 끄급하고 덥고 그런다는 것 같은데, 제가 실시간 라이브로 부산의 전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시속 50km 이동식 카메라 주의 구간입니다.
부산의 하늘은 맑고 쾌청하고 구름이 아주 멋있게 떠 있습니다. 부산은 지금 절대 비가 안 오고 있어요. 하늘을 보십시오. 이게 부산의 라이브, 지금 현재 라이브 시간입니다.
700m 터널 진입입니다. 터널 약 710 다음입니다.
부산의 저 꼭대기 무슨 뭔지 모르지만 저게 뭐 있는데, 아, 부산 하늘은 이렇게 맑고 쾌청합니다. 부산 구미에 있는 미영이도 아마 비가 안 올 겁니다. 아마 민영이도 그쪽 제가 아까 내려오면서 그 비가 안 온 것 같습니다. 아, 부산에 저기 이제 그 구시가지 주택지를 지나고 있습니다. 서울은 비가 많이 오네요. 맞습니다. 얘기 다 들었습니다.
롯데 상징 구덕 운동장이 조만간 보일 겁니다.
옆에서 그 보조 뭐라 그러지? 보조 아나운서가 옆에서 썰을 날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부산의 날씨, 여기 부산, 뭡니까? 부산입니다, 여기.
<laughs> 부산 아줌마도 보여드리고. <laughs>
저기 엘리베이터에 부산 아줌마가 서 있고, 여기 시골 추어탕 한일 싱크대, 추억의 간판들이 열라 보이고 있습니다. 자, 또 뭐야, 비 번개 장난 아니요. 보조 스텝. 맞습니다. 보조 스텝이 옆에서 썰을 풀고 있습니다. 보조 스텝은 살짝 보여드려 열심히 운전하고 있습니다. 살짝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보조 스텝입니다. 벌써 자세가 나오지 않습니까? 아, 제 보조 스텝입니다.
열심히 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옆에서. 아, 이거는 여러 같은 구독자님이 부산의 전경을 또 실시간 라이브로 한번 보여달라고 해서 제가 지금 부산의 실시간 라이브로 켜드렸습니다. 지금 이게 부산 터미널 삼거리 쪽으로 지금 지나가고 있는데 아마 또 터널, 부산은 좀 터널이 많습니다.
아, 저기가 민주공원이네, 민주공원.
아, 저 꼭대기에 탑이 민주공원이랍니다. 민주공원. 부산의 민주공원입니다. 지금 터널로 들어가게 되면 방송이 아까처럼 또 끊어질 수 있습니다. 이 방송 상태가 원활하지 못한 건 데이터로 사용해서 지금 방송을 실시간 라이브로 중계하다 보니까 방송이 간혹 끊어질 수 있으니 그래서 틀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숙제는 하셨습니까? 방송 그래도 끝까지 방송은 끄지 않겠습니다.
교차점에서
여러분.
방면으로 우회전입니다.
동생 자랴. 아, 우리 옆에 있는 보조 스텝을 우리 여전사님께서 응원하고 있습니다. 부산의 실시간 터널 안을 구경시켜드립니다. 아, 부산 터널 뭐 수도권 터널하고 똑같습니다. 근데 터널이 부산은 많고 부산의 터널은 돈을 많이 받습니다. 돈 받는 터널이 상당히 많습니다. 부산은. 아, 대단하지 않습니까? 여러분에게 라이브를 킨 거는 민영아, 딴 게 아니다. 여러분께 부산의 쾌청한 날씨를 보여드리고 부산에 대해서 설명드리는 시간을 갖기 위해서 제가 이게 하늘이 죽이지 않습니까?
교차점에서 우회전입니다.
보여드리기 위해서 라이브를 켰습니다. 그냥 눈으로 눈팅하시면서 즐거운 시간 보내시고, 야, 비가 오는 날씨에도 이렇게 부산은 쾌청하구나라는 걸 아시면 되겠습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운전 조심하세요. 아, 동삼형님, 우리 인천 동암은 아마 비가 하늘이 구멍난 것처럼 온다는 걸 알고 있습니다.
왼쪽 첫 번째 차로를 이용하세요.
안전운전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우리 동삼형님. 이쪽은 부산의 구시가지라 높은 빌딩은 없고 옛날처럼 구시가지를 형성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동네 위치는 제가 잘 모르겠어요. 여기가 부산여자고등학교가 옆에 있다가 편말이 있네. 부산여자고등학교. 아, 옆에 휘티.